나라 사랑을 실천한 에스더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에스더서가 이제 마지막 부분으로 다닫고 있습니다. 에스더서는 페르시아에 잡혀가 있던 유대인들의 이야기를 다룬 성경입니다. 특별히 유대인들 가운데 왕후가 되었던 에스더와 그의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되지만 결국엔 유대인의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왜 유대인들을 그토록 싫어할까요? 역사적으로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왜 유대인을 그처럼 싫어할까요? 지금이야 유대인들이 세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여러 가지 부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유대인을 쉽게 할 수 없습니다. 미국 사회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런 의미에서 왜 사람들은 이유도 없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하고 박해할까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하나님 믿는 것밖에 없고 아무리 생각해도 세상 사람들보다 거짓말도 덜하는 것 같고 나쁜 일도 덜하는 것 같고 사기치는 것도 덜하는 것 같고 못된 일도 덜하는 것 같은데 왜 사람들은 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것일까요? 일을 못해서 그런 것일까요? 시어머니가 이유도 없이 며느리를 구박하고 미워한다고 하지요. 시어머니가 되신 분들 그렇습니까? 예, 안 그런 분은 몇 분 몇 분 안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시온산교회 성도님들은 그러지 않겠죠. 그러나 시어머니들을 보면 이유도 없이 며느리를 구박한답니다. 자기가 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딸이 시집을 가면 시어머니에게 사랑받기를, 친정어머니처럼 사랑받기를 바라면서도 남의 집에서 잘 정말 사랑받고 커온 그 귀한 딸이 자기 집에 오면 왠지 그렇게 밉답니다. <laughs> 한번 굴리고 싶고 그리고 한번 못되게 한번 어떻게 해보고 싶은 것이죠. 자신이 과거에 그렇게 당해서 그래서일까요? 마치 그런 것처럼 세상 사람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이유도 없이 미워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잘못된 선입견을 갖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한 면에서 하만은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사탄의 괴수로 등장을 하고 하만의 추종자들은 사탄의 졸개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처음에는 오해를 받더라도 이 모르드개처럼 또 에스더처럼 인정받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오늘 이제 거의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마지막 10장은 3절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다룰까 하다가 에스더서를 다음 주에 마지막으로 한번 더 다루려고 합니다. 하만은 이 모르드개가 싫어서, 그리고 아말렉 후손이기 때문에 그런지 유대인들을 죽이기로 마음을 먹고 왕에게 마음을 얻은 후에 왕에게 돈을 주고 조서를 받게 됩니다. 그 조서의 내용은 바로 12월 13일에 유대인들을 죽이어도 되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이러한 제비를 뽑아서 날짜를 잡은 달은 1월입니다. 그러니까 1월에 뽑았는데 12월에 걸린 거죠. 무척 긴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사를 하나 한번 가려고 해도 누구에게 가서 길일을 잡는다고 하지요. 나름대로 하만의 입장에서 보면 바로 이 날이 바로 길일이었던 것이죠. 좋은 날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오늘 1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뭐라고 얘기하냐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도리어라고 하는 단어는 반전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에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했던 그 길일이 결국에는 이 하만의 10명의 아들이 죽는 바로 그런 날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네, 마이크를 맨 처음으로 돌리세요. 네, 처음 게 훨씬 나아요. 또 다른 조서를 내리게 되는데 그건 뭐냐면 에스더의 청원을 받은 아하수에로 왕이 이제 내가 세상의 절반도 내가 너에게 주겠다. 뜸을 들이면서 에스더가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결국에 그렇게 해서 이제 하만을 죽이게 되는데, 하만을 죽이고 난 다음에도 이제 어떠한 청원을 하나 하게 되냐면, 이러한 사실을 얘기해 놓고서 이제 문제가 하나 남아요. 그건 뭐냐면 왕이 내린 조서는 없앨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서는 그대로 남아 있는 거예요. 12월 13일에 유대인들을 죽여야만 하는 거죠. 죽일 수 있는 사람은 죽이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조서는 그대로 존재하는 가운데 어떤 조서를 내리게 되냐면, 이게 2주 전에 우리가 함께 공부한 내용인데요. 그것은 바로 그 똑같은 12월 13일 그 하루에 유대인들에게 자기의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죠. 그리고 자기를 능멸하고 죽이려는 사람을 도리어 죽일 수 있는 그날로 선포한 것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조서를 내리게 된 그 달은 3월 23일입니다. 그러니까 두 달이 지난 이때에 새로운 조서를 내리게 된 것이죠. 남은 개월수는 9개월하고 일주일이 모자랐다라고 봅니다. 10일이 모자랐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유대인들은 뭐 했을까요? 힘을 길렀죠. 힘을 길렀습니다. 어떤 힘입니까? 모르드개는 이제 왕의 반지를 얻고 하만이 얻은 그 자리에 서게 되는 제2인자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힘을 길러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뭐냐면 바로 그 디데이로 넘어갑니다. 이제 9개월이라고 하는 시간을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진척시키고 12월 13일 디데이가 되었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내린 조서는 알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을 죽이는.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섣불리 유대인들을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벌써 모르드개라고 하는 이 사람이 페르시아의 제2인자가 되어 있고, 그리고 그 나라의 왕후라고 하는 에스더가 바로 유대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이 페르시아 사람이나 다른 민족들이 유대인들을 죽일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유대인들을 두려워했다 했고, 두 번째로는 모르드개를 두려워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유대인들이 이제 자기를 방어하게 됩니다. 즉 선제 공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을 정당 방어해서 그들을 죽이게 되죠. 이렇게 해서 그 수도에 황제가 살고 있는 수산궁에서만 500명을 죽입니다. 500명을 죽이고, 기타 이러한 내용이 6절에 나오는데요. 기타 다른 페르시아 제국에 남아있는 모든 즉 자기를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그들을 모두 몇 명을 죽이냐면 7만 5천 명을 죽입니다. 오늘 성경을 좀 볼까요? 6절 보시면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몇 명을 죽이고 500명을 죽였습니다. 16절로 가보겠습니다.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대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몇 명을 도륙했다. 7만 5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페르시아 전역에 7만 5천 명이나 죽였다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을, 즉 반유대주의자들, 즉 유대인들을 무척 싫어하고 그들을 죽이려고 하는 반대 세력들이 많았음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7만 5천 명이라고 하는 이 숫자가 적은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학자들의 의견을 보면 어떤 학자들은 이것은 너무나 부풀려서 쓴 것이다. 그리고 히브리어를 볼 때 해석을 다르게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70인역에서는요 1만 5천 명이라고 기록되어 있고 탈굼역에서는 1,107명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 숫자가 많을 수도 있지만 또 부풀려질 수도 있지만 그 실제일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이런 이야기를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0절을 보시면요. 하만의 10명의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무엇에는 손을 대지 아니했다 했습니까? 예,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했다 했습니다. 15절 가보시면 아달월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무엇에는 손을 대지 아니했다. 재산에. 16절 하반절에 보면 7만 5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무엇에는 손을 대지 아니했다. 재산에는. 이처럼 하만의 10명의 아들을 죽인 후에도 재산에 손을 대지 아니했고 그 다음날 300명을 더 죽이고 난 후에도 그들의 재산에 손을 대지 아니했고 페르시아 전역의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일어났던 7만 5천 명을 생명을 빼앗기는 하되 그들의 재산은 빼앗지 아니했다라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즉 오늘 이 날에 12월 13일에 유대인들의 행동은 그들의 재산이 탐이 나서 어떻게 보면 그들의 재산을 훔치기 위해서 그들을 죽인 것이 아닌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자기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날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이제 또 다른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다른 방향은 아니고요. 좀 더 깊이 나아갑니다. 하루가 지났습니다. 결국에 몇 명 죽였습니까? 7만 5천 명에다가 그리고 수산성에서만 500명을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7만 5,500명을 죽인 것이죠. 그런데 어쩐 일인지 이 아하수에로 왕이 아직까지 에스더가 참 예쁘니까 또 다시 한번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 청이 무엇이냐? 내가 이 내 나라의 절반이라도 다 주겠다, 다시 주겠다, 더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에스더가 어떤 청을 하냐면 이 청을 합니다. 왕이여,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하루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그래서 12월 14일 바로 그날, 다만 이 수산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유대인을 괴롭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멸하게 해 주옵소서. 그러니까 하루 연기를 해달라는 거예요. 그 연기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 본문이 바로 12절, 13절입니다. 12절과 13절. 그래서 좀 전에 그래서 300명이 나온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14일 날 수산에 있는 유대인들을 괴롭히고 유대인들과 싸우려고 일어난 300명을 더 죽이게 됩니다. 이것이 결과입니다. 자, 우리 13절을 좀 가보겠습니다. 에스더가 어떤 청을 하게 되냐면 두 가지 청을 합니다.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이게 첫 번째 청입니다. 두 번째는 하만의 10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입니다. 예, 저를 보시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잠깐 살펴보죠. 첫 번째 청인 수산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유대인들을 멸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죽이게 해달라, 하루 연기를 시켜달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루 연장을 해서 페르시아 전역에 7만 5천 명을 죽인 것처럼 전역에 이러한 조서의 내용을 전달하기는 어려웠다. 불가능했다. 요즘처럼 전화가 있고 요즘처럼 팩스가 있고 요즘처럼 다른 어떤 전달하는 수단이 있다면 모르지만 당시에 하루를 연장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죽이라고 말하기에는 역부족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유대인들을 괴롭히는 그 중심 세력들이 수산궁에 있다는 것을 깨닫고, 다만 아직도 수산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유대인들을 그들을 살려준다면, 오늘 하루가 지나고 그들이 살아있다면 언젠가는 유대인들을 괴롭히고 호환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하루 더 연장시켜 달라는 것이었죠. 그렇게 해서 300명을 죽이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만의 10명의 아들을 죽였습니다. 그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했죠. 근데 그들을 모든 사람들이 보도록 그 시체를 높은 곳에 나무에 매달도록 한 것입니다. 당시의 페르시아의 법에는 죽은 사람을 죽이는 것도 그렇지만 사람을 죽여서 사람들이 보는 곳에 시체를 매닫는 것은 황제의 허락으로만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죽은 사람도 죽은 것도 그런데 죽은 사람을 그 시체를 매닫는 것은 그 망자에 대한 최고의 수치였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함께 좀 더 생각해 보아야 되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때는 더 나가야 돼요. 사람들 보면 한번 은혜를 받고 그 은혜에 만족하고 끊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멈춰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한 번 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냐고 계속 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축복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축복도 귀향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의 은혜가 있다면 그 축복을 주실 때에 다 받을 수 있는, 최대한대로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때에 이 화살을 두드리라 그랬잖아요. 두드리라. 근데 세 번 두드리고 마니까 세 번 치고 말았잖아요. 예닐곱 번 쳤으면 완전히 멸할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을 때에 더 많이 받아야, 많이 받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이러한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축복을 주실 때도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들을 더 많이, 더 크게 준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헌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을 했는데 열심히 정말 불이 붙어가지고 성령 충만해가지고 헌신을 합니다. 근데 그 헌신이 가다가 멈춰버리는 헌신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일로 이만하면 됐다는 이러한 마음에서 그래도 내가 이만하면 내가 상급이네. 내가 이 정도면 우리 교회 가운데 내가 많은 은혜를 받았구나. 이 정도면 뭐 내가 교회 안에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믿음 좋다는 말 듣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도 내가 섭섭하지 않고 이렇게 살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우물 안에 개구리 모습이죠. 헌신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 헌신은 상대적인 헌신입니다. 하나님은 상대적인 헌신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누가 이만큼 하니까 나는 이만큼 하겠다라고 하는 상대적인 헌신을 요구하지 않고 하나님은 절대적인 헌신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환경에 그리고 여러 가지 사람에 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헌신하는 것을 멈추거나 혹은 줄어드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세력과 싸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악한 세력과 싸울 때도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면 끝까지 싸워서 박멸해야 합니다. 집에 가정에 어려움이 있고 사단의 방해가 있다면 조금 기도하지 말고 완전히 기도해서 우리의 가정에 그 사탄의 세력이 침투하지 못하도록 막아야 합니다. 강력하게 막아야 합니다. 귀신이 들어와서 노리고 놀리고 그리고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다가 우리가 좀 열심히 하면 나가는 척 하다가 우리가 또 연약하면 다시 들어오는 그런 가정을 만들면 안 된다는 것이죠. 늘 깨어 있어서 적을 물리치려면 끝까지 물리쳐야 합니다. 여호수아 10장에 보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해 갑니다. 가나안 땅을 점령해 가는데 기브온 아모리 민족을 만나게 됩니다. 아모리 민족을 만나게 되는데 아주 센 민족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그날에 그 아모리 민족을 쳐들어갑니다. 그래서 치게 되는데 어떻게 해요? 그날 쳐야 되는데 날이 기울고 있습니다. 해가 기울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생각하기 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들이 이 아모리 민족을 치지 못하면 분명히 오늘 밤에 이들이 흩어질 것이고 다음에는 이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 오늘 치지 못하면 다 치지 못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확신이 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저 기브온에 떠있는 저 해를 멈추게 해주십시오. 저 아얄론 골짜기에 떠있는 저 달을 멈추게 해주십시오. 기도도 얼마나 세심한지 몰라요. 해와 달이 똑같은 곳에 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서 시간에 따라서 다른 곳에 배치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해를 기브온에 머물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달을 아얄론 골짜기에 머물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죠. 그때의 기도는 선포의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멈추게 하고 아말렉 사람들을, 아모리 사람들을 다 치기까지 머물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나갈 때는 계속 나가야 합니다. 헌신할 때는 계속 헌신해야 합니다. 은혜 받을 때는 계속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적과 싸울 때는 계속 싸워야 합니다. 멈춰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이 다 하는 그날, 그날은 우리의 장례식 날입니다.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선한 싸움을 다 싸워야 합니다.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가 쉬는 날은 무덤에 내려가는 그날입니다. 그날 가면 푹 쉴 겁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는 쉬는 것이 아니라 늘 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17절로 가보겠습니다. 17절에 보면 아달월 12월입니다. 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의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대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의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앞의 내용을 이해를 못하면 아니, 17절에서는 어떻게 12월 13일 날 일을 하고 14일 날 쉬었다고 하면서 또 갑자기 18절에서는 갑자기 말이 바뀌면서 13일과 14일에 일을 하고 15일에는 쉬었다라고 나오는가? 그리고 그날에 잔치를 베풀고 즐겼다라고 나오는가? 오해를 합니다. 하지만 앞에 있는 부분을 자세히 읽다 보면 이해가 가는 것이죠. 결국 17절의 말씀은 수산성, 수산궁을 제외한 페르시아 전역에 있는 유대인들이 단 하루 13일을 싸우고 14일 날 쉬었다는 얘기고, 그리고 조건이 있는 것처럼 18절은 수산에 있는 유대인들은 13일과 14일 이틀을 싸우고 그리고 15일에 쉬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공통분모는 13일이지만 14일과 15일 이틀간 양일에 걸쳐서 쉬면서 잔치를 베풀고 그리고 서로에게 예물을 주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날을 가리켜 12월 14일과 15일을 가리켜 부림절이라 이렇게 이름하게 되었다는 말씀이 20절 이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부림이라고 하는 것은 부르라고 하는 단어의 복수형입니다. 그래서 부르라고 하는 것은 하만이 제비를 뽑아서 그날을 선택한 것처럼 제비를 뽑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부림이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대한 복수입니다. 항상 히브리어 이 림이라고 하는 것은 복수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림절에는 그들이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그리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었더라. 마치 옛날에, 요즘은 잘 모르겠는데 성탄절에 그 추운 날에도 이제 연말을 지내면서 우리에게 요즘은 이제 그 손편지를 안 쓰는데 그 손편지를 쓰고 1년 동안 참 고맙다고 그래서 이렇게 편지도 나눠주고, 그리고 뭐 마니또처럼 선물도 준비해가지고 서로 나눠주고 참 그랬던 때가 생각이 납니다. 바로 그런 것처럼 선물을 서로 나눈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들이 이날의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면서 했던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였습니다. 유대인들을 자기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은총에 대한 감사를 이날을 즐기면서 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 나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이러한 큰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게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림과 동시에 그 예배 속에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춤도 있을 수 있고 노래도 있을 수 있고 악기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서로에게 베푸는 성도의 교제와 기쁨과 웃음과 그리고 이러한 행복이 함께 어울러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예배입니다. 그 예배는 그러니까 거룩하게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리면서도 그 안에서 찬양하면서 기뻐하고 우리가 함께 즐거워하고 또 그 은혜를 함께 누리며 축복하는 이러한 것이 바로 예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들을 구원해 주신 것처럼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또 우리를 어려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건져 주시고 또 세상에서 핍박받고 미움받고 아무 이유 없이 핍박받던 그런 사람들, 바로 그리스도인들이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진실된 사람이 될 때 모르드개처럼 세상에서도 직장에서도 사회에서도 사랑받고 인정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날이 되면 세상 사람들도 인정을 받게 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게 되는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 유대인들로 인해서 7만 5천 명이나 죽었다, 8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죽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 그런 식으로만 생각을 한다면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만약에 유대인들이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아무런 노력 없이 그냥 지내다가 12월 13일에 만약 그들에게 죽었다면 7만 5천 명만 죽었을까요? 7만 5천 명만 죽었을까요? 히틀러는 유대인 600만 명을 죽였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에게는 어떻게 보면 그 7만 5천 명도 자기에게 소중한 국민이었지만, 백성들이었지만 아하수에로의 마음은 그들에게 있지 않습니다. 에스더를 믿었고 모르드개를 믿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하든지 나는 그들을 믿는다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반대로 생각하면 유대인들도, 포로로 잡혀왔던 유대인들도 아하수에로 왕의 백성인 것이죠. 유대인들을 잃는 것보다 그 유대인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을 잃는 것에 대한 아쉬움이 아하수에로 왕에게는 없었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에스더와 같은 지혜가 필요하고 에스더와 같은 영적 지각이 필요하며 통찰력이 필요하고 분별력 그리고 영분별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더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은혜 주실 때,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누군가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그러한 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런 에스더와 같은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